할렐루야. 오늘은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시험에서 합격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을 좀 살펴보면은 하나님이 그들을 쓰시기 전에 하나님이 여러 가지 그들을 테스트, 시험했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또 요셉도, 우리 지난주에 보았던, 함께 설교했던, 말씀을 나눴던 요셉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그 테스트를, 시험을 그들이 하나하나 통과할 때 그들 믿음의 조상이다, 또는 그를 총리 대신에 올리면서 하나님 놀란 일을 이루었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보았던 다윗이라는 인물, 우리 너무 잘 아는 인물이죠. 근데 오늘 23장에 나오는 이 말씀에 하나님은 그일라라고 하는 이 지역을, 그 지역 주민들을 블레셋 사람의 공격에서 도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때 다윗의 마음이 편안했느냐? 그게 아니에요. 22장에 보면 어떤 일이 벌어졌던가 하면은 바로 아히멜렉의 집에 에봇을 입었던 제사장들 85명이 이방 사람 도엑에 의해서 다 죽음을 맞았어요. 거기에 연루된 게 누굽니까? 다윗 때문에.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가서 하나님께 묻고 또 골리앗의 칼을 가져오고 먹을 것을 주었던 일을 아무도 숨겼다는 이야기 때문에 그런 일, 끔찍한 일을 저질렀죠. 얼마나 그 마음이 심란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갑자기 다윗에게 들린 소식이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친다는 얘기를 듣게 된 것이죠. 근데 이 와중에도 다윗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얘기합니까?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소식을 듣자 부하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지금 우리가 유다 땅에 머무는 것도 두려운데 어떻게 블레셋 사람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하십니까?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이런 반대 앞에 다윗은 하나님께 또다시 묻습니다. 4절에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 명령 앞에 다윗은 아무 얘기도 하지 아니하고 군사를 이끌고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고 그일라를 구원하게 됩니다. 근데 다윗이 이 그일라에 있다는 소식을 사울 왕이 듣게 된 거예요. 근데 지형적으로 보니까 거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간 곳, 이제 다른 곳이 없는 외통의 도로를 가지고 있는 도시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울 왕이 잘 됐다. 그래가지고서 다윗을 잡기 위해서 지금 군대를 가지고 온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급한 마음에 하나님께 또다시 묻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어떤 일입니까? 이 그일라 사람들이 우리를 저 사울 왕의 손에 넘겨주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 뭐라고 얘기합니까? 넘겨줄 것이다. 참 너무 황당한 이야기예요.
그때 다윗은 아무 얘기도 하지 아니하고 자기와 함께 했던 군대 군사들 600명하고 그일라를 떠나게 됩니다. 근데 다윗이 그일라를 떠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사울왕이 오던 길을 멈추고 돌아갑니다. 한번 좀 질문을 좀 드릴게요. 왜 하나님은 승리를 이루지도 어떤 성과를 얻지도 또 성과를 얻었던 것도 인정받지 못하는 이 싸움을 하나님은 왜 다윗에게 가라라고 말하면서 응답하셨을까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구절의 성경이 떠올랐어요. 신명기 8장 2절에 나오는 말씀 가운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함이라. 하나님은 어떤 성과도 그 성과에 대한 어떤 보상도 오히려 배반을 당하는 이 일 속에 하나님이 다윗에게 원했던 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순종하나 아니하나 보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2023년을 시작한 우리들, 우리의 삶 속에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해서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승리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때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있어요. 어떤 때는 내가 도대체 왜 이렇게 순종해야 되는지, 왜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감동이라면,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우리가 순종하고 나갈 때 우리 모두가 성령의 파도를 타고 올라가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쓰시기 위한 이 시험, 여기에 우리가 합격해서 영광 돌리는 주인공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